자, 오늘은 삼월 마지막 주차 스팀 할인 게임 소식 영상이다. 와, 벌써 삼월이 끝나가다니 시간 참 빠르... 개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가겠다. 첫 번째는 World War Z Aftermath다. 영화 World War Z를 기반으로 제작된 협동 슈팅 게임으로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오백 원에 구매 가능하다. 사 인 협동 좀비 서바이벌 게임. 듣자마자 레포데가 떠오르는 게 당연하다. World War Z Aftermath도 출시하자마자 레포데와 많은 비교를 당하며 겜덕들의 혹평을 받았지만 할인 기간이라면 얘기가 다르다. 기라성 같은 레포데와 비비지는 못하지만 끊임없이 몰려오는 좀비들을 학살하는 맛이 매력적인 게임이다. 영화 World War Z를 본 겜덕이라면 좀비들이 산을 쌓아 벽을 넘는 장면을 잊을 수 없을 것이다. 게임 역시 이러한 압도적인 물량의 좀비를 막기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 World War Z Aftermath는 메인 콘텐츠인 협동 캠페인을 포함해 임의의 조건을 걸고 미션을 클리어하는 도전 모드, 몰려오는 좀비들을 방어하는 호드 모드가 있다. 난이도도 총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처음 시작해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좀비 학살 게임을 찾고 있다면 강추한다. 좀비들을 마구마구 학살했다면 이번에는 쿵푸 마스터가 되어보자. 두 번째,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 Sifu다. 그동안 피씨 버전은 에픽게임즈를 통해서만 구매가 가능했는데 이번에 처음 스팀에 공개되었다. 스토리는 아버지를 살해한 사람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한 무술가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주인공은 사망 시 마법 부적의 힘으로 부활하게 되는데 되살아날 때마다 부활의 대가로 나이를 먹게 된다. 얼굴에 주름도 생기고 수염이 자라면서 최대 체력은 줄어들지만 그만큼 공격력이 증가한다. 마법 부적의 힘이 끝나면 게임 오버가 되는데 게임의 난이도가 높은 편이니 처음에는 신경 쓰지 말고 여러 번 try해보자. 절도 있고 호쾌한 액션은 물론 다양한 takedown 모션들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적의 공격을 피하고 콤보를 때려 넣었을 때의 쾌감, 마치 내가 무림고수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현재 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육천구백 원. 할인율이 크지는 않지만 호쾌한 무술 액션을 즐기고 싶다면 추천하는 게임이다. 너무 고어하고 어려운 게임들만 소개한 것 같아서 이번엔 가벼운 게임을 가져왔다. 세 번째, 협동 요리 시뮬레이션 게임 Overcooked 투다. 어릴 적 피처폰으로 즐겼던 붕어빵 타이쿤, 컴퓨터로 플레이했던 슈의 라면집 등 한때 이러한 장르의 요리 시뮬레이션 게임이 대히트를 쳤다. 그때 그 시절이 그립다고? 그렇다면 더더욱 집중해보자. 아기자기한 캐릭터들로 이루어진 Overcooked 투는 샐러드와 같은 단순한 조리부터 시작해 초밥, 튀김, 피자, 파스타, 그리고 마라탕까지 매우 다양한 요리를 조리할 수 있다. 또한 단순히 식당을 벗어나 열기구, 광산, 뗏목 등등 여러 맵을 활용하여 매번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다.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조리법도 점점 어려워지고 서로 협동하면서 플레이하는 게임으로 친구랑 같이 하다가 싸울 수 있으니 주의하자. 현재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육천오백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니 이번 기회에 구매해 친구와 즐겨보자. 네 번째는 아스트로니어다. 우주의 개척지를 탐험하면서 나만의 행성을 만들어보자. 아스트로니어는 open world 에스에프 생존 게임으로 현재 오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깔끔한 그래픽과 폭넓은 자유도, 처음 플레이하면 적응하기 어려운 여타 다른 생존 게임들과는 다르게 누구나 큰 어려움 없이 플레이 가능하다. 생존을 위해 수동적으로 필요한 자원을 얻고 쫓기듯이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대로 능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생존 게임 되시겠다. 단순히 여러 건물을 설치해 행성을 꾸미는 것을 넘어 행성의 지형지물 자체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다. 아스트로니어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최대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하며 친구들과 함께 행성을 만드는 재미도 쏠쏠한 게임이니 이번 할인 기회에 구매해 나만의 행성을 만들어보자. 아니, 다섯 번째는 대전 격투 게임 드래곤볼 파이터즈다. 이 생선머가리도 다른 장르에 비해 격겜 장르의 게임들은 시작하기가 꺼려지는 게 사실이다. 게임을 아무리 잘 만들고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온다 하더라도 처음 시작하는 겜덕 입장에서는 고인물들한테 뚝 까맞다 빡쳐.
램뽀파고 샷건 치고 이 생선머가리도 상상하니 머리가 어질어질하다. 하지만 드래곤볼 파이터즈는 이런 걱정을 잠시 넣어보자. 이 게임의 참맛은 바로 스토리 모드다. 인조인간 이십일 호의 만행을 막기 위해 진행되는 스토리로 손오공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초전사편을 시작으로 클리어 후에는 프리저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직전사편을 플레이할 수 있다. 직전사편까지 클리어하게 되면 십팔 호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인조인간 이십일 호 편도 플레이할 수 있다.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며 이루어지는 전투가 조금 반복적이라 지루할 수 있지만 현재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이백이십 원, 이 정도 저렴한 가격이면 게임을 하는 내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을 것이다. 캐릭터 디자인과 그래픽 더불어 타격감도 훌륭한 게임이니 평소 드래곤볼 팬이라면 꼭 구매해서 즐겨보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느낌의 대전격투 게임을 가져왔다. 여섯 번째 소울칼리버 식스다. 일반적으로 주먹과 발을 이용해 싸우는 격게임과 다르게 무조건 무기를 이용해 싸우는 격게임으로 현재 팔십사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칠백칠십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한 게임이다. 이 게임 역시 대전을 제외하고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풍족하다고 한다. 전체 시네마틱 스토리를 포함해 캐릭터 각자의 스토리 모드를 즐길 수 있으며 높은 퀄리티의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다. 각각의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컨셉과 기술도 개성이 넘치며 전투의 타격감과 연출도 훌륭하다고 한다. 매력적인 여캐들도 많이 있고 입문자들을 위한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다고 하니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일곱 번째는 어릴 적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게임 디지몬 서바이브다. 이 생선머가리 코찔찔이 어린 시절에는 디지몬과 포켓몬 이 두 만화가 그야말로 초메가톤급 인기였다. 아니, 아구몬과 피카츄, 테이리와 지우, 크, 아직도 저녁 다섯 시가 되면 티비에서 하던 디지몬과 포켓몬을 보러 달려간 기억이 난다. 아, 왜 이리 틀딱 소리만 하냐고? 이 게임을 추천하는 데 있어 추억이 가장 큰 이유이기 때문이다. 디지몬 서바이브는 텍스트 어드벤처와 에스알피지 요소가 결합된 게임으로 게임의 대부분 분량이 스토리 진행이다. 자신이 좋아하는 디지몬을 육성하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기대했다면 실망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 기억 속에 있는 아구몬, 가루몬, 엔젤몬 등 여러 디지몬을 이용해 전략 배틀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만 천팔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하니 평소 비주얼 노벨 장르의 텍스트 어드벤처를 좋아한다면 추천한다. 여덟 번째는 액션 알피지 게임 스칼렛 스트링스다. 현재 스팀에서는 스칼렛 스트링스 얼티메이트 에디션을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육천칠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얼티메이트 에디션에는 디지털 콘텐츠와 디엘씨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하자. 액션에서만큼은 모두에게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으로 기본적인 타격감과 전투 연출은 물론 게임의 설정인 초뇌능력을 사용하여 보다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즐길 수 있다. 염력, 순간이동, 투명화 등등 각각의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초뇌능력을 하나하나 써보는 재미가 상당하며 빠른 전투 속도에 자칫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게임 내 친절한 가이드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뛰어난 액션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지만 돈이 부족해 작가는 구하지 못한 모양이다. 스토리의 개연성을 찾을래야 찾아볼 수가 없다. 아니, 도대체 이놈들이 왜 죽일 듯이 싸우다가 또 갑자기 화해를 하는지 아니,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알피지 게임을 하는 데 있어 몰입할 수 없는 스토리? 아니, 분명 큰 단점이다. 하지만 오로지 액션만을 중점으로 플레이한다면 나쁘지 않을 것이다. 현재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스타일리시한 액션 게임을 즐겨보자. 아홉 번째로 국산 에스알피지 게임 트러블슈터 버려진 아이들이다. 아니, 소규모 개발팀 댄딜라이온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모바일 게임들만 쏟아지고 있는 국내에서 보기 힘들게 잘 만들어진 피씨 게임 되시겠다. 기본 전투 방식은 엑스컴과 유사하지만 캐릭터 하나하나 집중되는 스토리는 게임의 몰입도를 보다 높여준다. 주인공 알버스가 되어 여러 범죄 집단들과 맞서 싸우는 것이 주 스토리로 총 사십칠 개의 시나리오 미션을 제공해 메인 스토리만 즐겨도 상당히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다. 이외에도 높은 퀄리티의 쓰리디 모델링과 풀 더빙, 그리고 삼백 장이 넘는 일러스트 등 개발사가 이 게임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알 수 있다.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 원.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의 국산 게임 쉽게 만나기 어려울 것이다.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으니 이번 할인 기회에 꼭 구매하자. 열 번째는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hack and slash 게임 블라스퍼머스다. 스페인의 인디게임 개발사 더 게임 키튼에서 개발한 게임으로 다크 판타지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하는 작품이다. 스토리는 종교의 어두운 면을 주제로 하고 있으며 정교하게 짜여진 스토리이지만 내용이 어려워 이해하기 쉽지 않다. 게임 내 끔찍하고 잔인한 표현들도 많이 등장하는데 사람의 목이 댕강 썰리고 반으로 쪼개지는 건 애교 수준이다. 이러한 요소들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는 게임이지만 여기서 호불호는 완성도와 재미가 아닌 장르적 차이일 뿐이다. 일관된 세계관과 그것을 더욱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도트 그래픽, 더불어 여러 전투 요소와 연출이 매우 훌륭한 게임이다. 블라스퍼머스는 현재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육천오백 원에 구매 가능하니 평소 이러한 장르의 게임을 좋아한다면 적극 추천한다. 열한 번째는 협동 공포 게임 Devour다. 싱글 플레이를 포함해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 가능한 공포 게임으로 사이비 신도들한테 도망치며 악마를 퇴치해보자. 혹시 자신이 쫄보다? 평소 공게임을 하지 않는다면 추천하지 않는다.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만 같이 해도 매우 무서운 게임이다. 잔인하고 끔찍한 표현들은 물론 공포스러운 분위기 조성과 갑툭튀는 쉬지 않고 나오는 게임이다. 하지만 자신이 평소 공포와 스릴을 즐긴다면 가볍게 즐기기 좋을 것이다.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사백팔십 원, 가격도 저렴하다. 특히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게임이니 안 무섭다고 유혹해서 쫄보 친구와 같이 해보자. 반응이 아주 맛깔날 것이다. 참고로 이 생선머가리도 친구한테 당했는데 진짜 손절할 뻔했다. 혹시 생선머가리처럼 쫄보다? 절대 구매하지 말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브란테 경의 삶과 고난이다. 한편의 성장소설을 읽는 것 같은 비주얼 노벨 알피지 게임으로 현재 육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이백 원에 구매 가능하다. 스토리는 주인공의 일기를 통해 진행되며 어떠한 방해와 고통 속에서도 기존의 질서를 바꾸기 위해 도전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 게임은 큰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진행되는데 챕터를 클리어할 때마다 능력치를 얻게 된다. 다른 큰 연출 요소 없이 오로지 스토리만 보고 즐기는 게임으로 평소 이러한 장르의 게임에 익숙하지 않다면 지루할 수 있지만 탄탄한 스토리 덕분에 하면 할수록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고 있을 것이다. 현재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니 이번 할인 기회에 구매해보자. 자, 이렇게 오늘은 삼월의 마지막 주차를 기념하여 여러 스팀 할인 게임들을 전파했다. 하지만 스팀 할인 게임 소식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Fish will be back.